이제 시작해보죠. 어제 카카리코 마을을 가다가 멈췄는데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윈드봄 제가 성공률이 너무 낮아가지고 잘 안 쓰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. 카카리코 마을을 어떻게 갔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.
やっと目覚めおったか。
라브리스? 원래 리토부터 갈까 했는데,
ハイラル王国の歴史は。
맞다. 방한복 얻고 가야겠다. 여기 EX 상자가 있어요? 아, 저거? 이런 것도 있구나. 오, 그거 쓰셨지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일단 겔드를 가겠습니다. 라브리스 될까? 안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이런 게 있었구나. 저거 잡을 수 있을까요? 습격, 습격, 습격. 제발. 됐다. 때리고 뒤돌아서 또 습격? 이거 잡을 수 있을까? 잡겠다. 뭐야? 다 잡았다. 카라카라 바자. 도착. 다시 처음부터 하니까 일반 모드 때가 얼마나 편했는지 느껴지네요. 카카리코 마을을 워프를 찍고 왔어야 되는데 얘한테 말 걸어야 되나? 안 걸어도 되겠죠? 이분도 여장을 한번 해봤으면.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본다. <laughs> 아니, 얘는 어떻게 통과한 거야? 맞다. 4명의 투구 그 이가단한테 뺏겨가지고 거기 가야 되지 않나? 맞네. 이가단? 이가단 깰 수 있나?
이영궁? 이영궁에 맞을 일이 있을까요? 말하자마자 나온대요? <laughs> 아, 이쪽에 이가단이 엄청 나오는구나. 와, 끝까지 쫓아 오네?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갔나? 갔네. 여기는 바나나를 멀리 던져. 가라 가라. 됐다. 여기 저장이 안 되지? 여기까지 먹을 수 있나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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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얘는 바나나를 망했다. 망했다. 아, 바나나 본 거구나. 잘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한 번에 깼는데 코가한테 죽는 거 아니야? 어? 망했다. 아, 맞다 맞다. 그냥 4명의 투구를 빌려주지. <laughs> 안돼. 오, 다행이다. 끝. 그래도 이거를 한번 깨봐서 <laughs> 너무 빨리 끝났죠? 근데 제가 지금 여기 들어오니까 하나도 생각이 안 나네. 이거 어떻게 깼더라? 끝났습니다 이제. 그쵸, 언제든지 나갔다 올 수 있어가지고 하다가 안 되면 리토로 떠나겠습니다. 내려오세요. 어딨어? 오세요. 아, 왜? 그렇지.
아니요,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거예요. 안 돼. 이거 막으면 안 되는데? 어? 아니요, 깰 수 있습니다. 깰 수 있습니다. 넘어갔습니다. 제발 그만 차. 안 돼. 어디 갔지? 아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망했다. 한 번 더? 오케이. 여기서 이렇게. 근데 저게 없네? 어? <laughs> 어? 닿네? 아, 망했다. 무기만 안 깨졌어도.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아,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? 위치가 너무 불안한데? 아, 안 돼. 삼수도가 아닌데. 깼다. 깼습니다. 그쵸, 이제 우르보사가 끝났으니까 나머지들은 뭐.